아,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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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어? 밥 안 먹었어? 먹고 온 줄 알았는데?
뭐? 야, 다시 말해봐.
뭘 다시 말해?
방금 나한테 말한 거 다시 말해보라고.
밥 안 먹었어?
아니, 그 다음에.
먹고 온 줄 알았는데?
그래, 내가 밥 먹고 온 사람처럼 보여?
어? 어?
그니까 지금 여행지 필수 맛집, 꼭 가야 되는 카페 오십 선, 가는 길 싹 다 찾고 스케줄 짜느라 밤샌 다음 혹시라도 피곤한 내 얼굴에 실망하진 않을까 한 시간 동안 풀 메이크업하고 어제 밤새도록 롤하다가 늦잠 잔 너 대신 학교에 들러서 네가 사물함에 두고 온 노트북까지 챙기느라 아침밥도 못 먹은 내가 마치 지금 하고 국밥 두 그릇에 깍두기까지 추가해서 배부르게 먹고 온 사람처럼 보인다 이거지?
이모, 여기 국밥 한 그릇 더! 아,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자기야. 아니 그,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면 뭐?
아, 그니까 난 자기가 밥 못 먹은 거 알고 점심에 무슨 메뉴 먹을까, 아 그거 물어보려고 자연스럽게 이야기 꺼낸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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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어? 역시 우리 자기야. 메뉴는 자기가 골라줘.
어, 그래 그래. 그럼 파스타 먹을까?
파스타는 어제도 먹었잖아.
아, 맞다. 그럼 수제 햄버거 먹을까?
아니, 햄버거는 입에 묻어서 별로.
어, 그럼 피자 먹으면 되겠다. 아, 여기 근처에 자기가 좋아하는 피자 맛집 있잖아.
무슨 피자 맛집?
아, 왜? 자기랑 나랑 양평여행 일 박 이 일로 다녀오다가 우연히 들렀는데 이탈리아 전통 피자라고 해서 들어갔는데 피자 위에 파인애플 올려준 거 보고 아, 무슨 피자에 파인애플이냐고, 이건 김치랑 초콜릿이랑 같이 쌈 싸먹는 급이다라고 자기가 완전 빡쳐서. 이 자기가 아니었다.
내가? 너랑 일 박 이 일 여행? 나는 오늘이 너랑 첫 여행인데 대체 누구 얘기하는 거야? 어, 설마 전 여친?
아, 미, 미정아 잠깐만. 전 여친이라니. 네가 내 첫 여자친구.
미정이가 누구야?
아, <laughs> 아니 미진아. <laughs> 아이고 내가 미쳤지. 미진아. 미진아, 말이 잘못 나왔어요.
아니, 그니까 미정이는 누구냐고.
나도 몰라. 나 그런 이름 처음 들어.
나는 방금 들었는데. 미정이 아니야?
아, 진짜 내 전재산 걸고 미정이란 이름 난생 처음 들어. 학교에 그런 친구도 없었어.
너 통장에 오만 원밖에 없잖아.
아, 그럼 그럼 내 노트북 걸고.
그거 네 형 노트북이잖아.
아, 진짜. 아니 나 진짜 모른다니까.
시리야, 미정이에게 전화 걸어줘.
아이 거봐, 나 진짜 모른다니까. 어? 아, 그런 이름 처음 들어.
오케이 구글, 미정이에게 전화 걸어.
미정이에게 전화를 걸겠습니다.
이 오빠 뻔뻔하다. 나를 그딴 식으로 뒤통수 쳐놓고 먼저 전화 걸어? 와, 이러면 개 짜증나겠다 진짜. 그치?
어. <laughs> 야, 이게 상상이었으니 다행이지. 자기가 진짜 이런 프로 불편러였으면 난 당장.
당장 뭐?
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진짜 프로불편러였으면 당장 어쩔 건데? 헤어지기라도 할 거야?
아, 아니 자기야. 아, 지금까지 그냥 상상이었잖아.
아, 아차차. 아 맞다. 그냥 우리 장난친 거였지?
아, 그래 자기야. 과몰입 no no.
아, 그래 그래. 아 맞다 자기야. 근데 물어볼 게 하나 있어.
어, 뭔데?
미정이가 누구야?